저 처음 하면 좀 무서운데.
어떡해.
자, 그리고 자, 영탁이 진두지휘 아래 준수를 손질의 왕으로 만들어주세요.
조심해야 돼요, 형, 진짜.
거기 앉아. 준수야, 일단 앉아. 어, 도망갈 생각 하지 말고.
아니, 탁수는 둘이 여기 앉으면 이상해지네.
네.
어, 이상하게.
아니, 여기, 여기 손질대에 앉으면 이상해지네.
어.
나의 자리.
꼼꼼하게.
제가요부터 시작해.
머릿속으로 계산 다 하고.
오프닝은 신중해, 신중해.
이게 뚝배기.
뚝배기 끓이면 다 맛있을까?
아, 진짜.
마법의 그릇이야.
형, 저녁 뭐예요?
오늘의 요리는 전복 해물 된장 뚝배기.
전복 해물 된장 뚝배기.
어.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제주도 될까요? 간절함이 엿보였어.
예.
오분자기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오!
야. 오분자기가 오분자기가 들어가지 않고 여기는 전복, 전복이 들어가죠.
전복자기네.
와, 된장 베이스. 어.
찌개는 제가 놓치고 싶지 않아요. 마침 또 얘기해 주셨길래 어, 우리 시골 레시피대로. 어.
와, 이게 각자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그렇지, 뚝배기로 제공이 되는 거예요.
야.
아, 근데 오 분 자기로 끝이야?
아, 하나 더 있죠, 형님.
어? 진짜 무서운 거야. 또 뭘 볶네?
그 게를 이제 손질을 좀 해줘야 돼.
제가요? 제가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사실 양파도 겨우 잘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료 상할까 봐.
아니, 준수 무슨 손님처럼 얘기를 해. 영탁아, 게 좀 손질해 달라는데 제가요?
어, 예, 제가 할게요.
아니, 지금 왜 손님 온 것처럼.
아니, 근데 왜냐면 제가 게가 오늘 하나게 한 마리밖에 없잖아요.
해봤어. 그, 그거를 네 등분으로 나서 딱 들어가야 돼, 뚝배기.
망치
게 두 마리야.
게 두 마리야? 그러면 어, 두 갈래로.
어, 두 마리구나.
저 처음 하면 좀 무서운데.
어떡해.
자, 그리고 자, 영탁이 진두지휘 아래 준수를 손질의 왕으로 만들어주세요. 요걸로. 요걸로 애기들을 좀 뭐 묻어있는 거를 저 준수랑
닦아야지, 닦아야지.
어, 게 제가 할게요. 아이고.
초반에 좀 무섭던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조심해야 돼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진짜.
거기 앉아. 준수야, 일단 앉아. 어, 도망갈 생각 하지 말고.
아니, 탁수는 둘이 여기 앉으면 이상해지네.
네.
어, 이상하게.
아니, 여기, 여기 손질대에 앉으면 이상해지네.
어.
나의 자리.
물로 씻으면 될 것 같아.
둘 다 초보긴 하지만 영탁 씨는 서슴 없어요.
네.
그냥 음. 무조건 돌진.
바로바로.
네.
오. 아, 그 물에 그렇게 흐르는 물에?
근데 그 반대가 준수 씨 아닙니까? 꼼꼼하게.
제가요부터 시작해.
머릿속으로 계산 다 하고.
오프닝은 신중해, 신중해.
미안해. 오케이.
그 뭐야, 전복 한번 해줘야 돼. 어, 전복. 전복 먹으러 갈래.
자, 전복 닦을게요.
전복 깨끗이 손질해.
여기 안을 닦는 거죠, 형?
요 까만 이렇게 하얗게 하야 돼요.
아.
아, 닦으면 이렇게 하얘지거든.
아, 잘한다.
아.
양치하듯이 다 닦아놓으면 돼. 어, 자기 양치하듯이.
오.
자, 그럼 해봐. 물로 해봐. 그럼 그 까만 게 하얘질 거야.
근데 또 준수 씨는 꾸준함이 있으니까.
어, 또 꼼꼼하게 할 것 같아요.
네.
뭔가.
야, 준수 전복 손질 해봤어?
처음, 아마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요?
나도 여기서 처음 한 게 많아. 생선 머리도 여기서 처음 쳐봤고.
전복을 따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하는 맛이 있네.
곰하게 저거 딱 먹고 그다음에
아, 마늘
어우, 무 잘 익었. 무도 그냥 큼직하게 해서 요 정도를 밑에 깔아줍니다.
무 들어가야지.
알배추가 들어가면 또 시원해져요.
시원하지. 된장이랑 궁합이 참 좋지.
게를 네 등분으로 나서 딱 들어가야 돼, 뚝배기.
지금 바로 가요, 게?
어, 게 절반 잘랐어?
네.
여기다 이쁘게 올려주세요. 형, 전복만 손질해줘.
아, 잘했다. 깨끗하게 잘하고 있다.
여기다 살짝 이쁘게 올려주세요.
아우, 야, 뚝배기 꽉 차네, 하나.
아, 저거.
와. 와, 맛있겠다.
아우, 좋다. 된장 좋네.
저, 저, 저. 저 지금 조합이 어떻게 되지?
아, 우리 시골 레시피대로. 고춧가루 좀 많이 들어가야.
또 이제 붐씨 고향이 또 강원도 영월이거든요. 또.
아, 예.
어, 영월 스타일로 또.
강원도 아들.
예, 투박하면서 또 맛있게 구수하게.
토니 형. 어, 오케이. 어, 뜨거우면 쓰게.
아, 이렇게 끓이는구나.
어, 토렴하듯이 그냥.
오, 괜찮은데?
야, 근데 전복이 엄청 크다.
네.
오, 괜찮은데?
야, 근데 전복이 엄청 크다.
야, 저러면서 익네, 전복이.
와, 게가 아직도 살아있는데?
와. 자, 형님 소라 데쳐주세요.
소라 손질 딱 해가지고 뚝배기에 딱 넣으면 이제 뭐 기가 막히지 뭐 그냥.
끝. 아, 소라가 많아서 그래 다행이다.
네.
어, 이제 좀 약간 손에, 이게 일이 손에 익는 느낌도 드네요, 좀.
네.
척척 맞네, 또.
와, 불 진짜 화력.
자, 여러분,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멤버들.
네.
소라 끓으면 저기 준비해 주세요. 소라 속 빼는 거 준비. 어.
제가요? 아, 이렇게.
네, 준수 계속 제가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제가요?
제가요? 자, 준비. 준비해. 소라 속 빼는 거 영탁도 준비해 줘야 돼요.
소라 속 빼는 거?
어.
사실 소라 형 요거 몇 개 빼가지고 구우면 안 되나?
아이, 맛있긴 하지.
아, 좀 한, 한 세 마리만.
그래, 우리 거 몇 개 좀 하자. 너무 많이 잡았으니까.
에, 지금 많아요.
어.
그래, 몇 개 구워요, 우리. 너무 먹어보고 싶긴 하다.
그치, 소란 구워야 돼. 소라는 무조건 구워야 된다.
구운 소라는 진짜 저는 제가 먹은 해산물 중에는 일 등인 것 같아요. 킹입니다, 킹.
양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 맞아요.
거기서 골라서 구워. 저기다 일단 나. 좀 식혀. 영탁 뜨거워.
일단 좋은 것들을 손님 드려야 되니까. 어, 뜨거.
자, 어, 됐어.
저거 젓가락 딱 찔러가지고.
오, 영탁 화이팅.
네.
요거 좀 한번.
여기서.
야, 사이즈 좋다.
와, 잘
와우, 와우.
잘 익은 것 같아요.
으, 너무 맛있겠다.
저거 딱 해서.
야, 얘네 신선하니까 그냥 쑥쑥 나오네, 그냥.
와, 어디 보여?
와.
자, 이거 요거를. 자, 이거 요거를. 어, 뜨거운데, 어우.
어우, 맛있겠다.
어우, 너무 맛있다. 오!
껍질도 뜨겁지.
탱글탱글. 어머!
음, 무침이구나.
너무 맛있겠다.
맛있지?
달아, 저건 달아.
끝났지?
아, 우리 또 사랑하는 후배들.
야, 일 세대 안토니 씨가 사랑하는 우리 가수협회.
와.
아.
와.
야, 이게.
어우, 너무 맛있겠다.
아, 이렇게 주는 사람들 좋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져있네.
너가 잡은 거야. 준수야, 너가 잡은 거야.
일하면서 한 입 먹는 게.
네.
제일 맛있는 거.
정말 인정.
와, 진짜.
제대로다, 제대로야.
야, 전기 왔어, 전기.
찌릿하지.
네. 이 타이밍에.
대박이지?
와, 미쳤다.
소라폼 미쳤지.
소라.
이렇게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겠다.
여러분, 해 지면 손님들 배고프니까 조금만 속도 낼게요.
저 또 구우면 또 향이 또 다르거든요.
겁나 맛있다. 와.
자, 손님 기다립니다. 속력 조금만 낼게요.
Yes, sir.
오, 다시 올라왔어.
텐션.
저거 요만큼 하나 줬는데.
이거 자르지?
어, 가운데 잘라서.
달라붙어, 달라붙어.
이제는 손발이 착착 맞으니까.
아, 이제 뭐 척척 맞네.
자, 다 됐죠?
Yes, sir! Boom, shake it!
오케이.
아, 그렇지. 뚝배기다 이제 넣어야지.
야, 그렇지.
저 거의 보양식 같은데요?
오, 진짜 구성이 너무 괜찮은데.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요리 시작합니다. 토니 형, 뚝배기 이제 올라가.
응. 오케이.
뚝배기. 뚝배기 네 개로, 네 개로 해서 저기 이제 큰 불에 넣으세요.
아!
바로 저거야, 막.
아. 해물 뚝배기 집에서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니까.
아니, 저런, 이런 전복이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죠,
없지, 이런 거.
오분자기, 오분자기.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와. 뚝배기에서 막 국물이 넘치는 저런 끓는 장.
아.
요거 깨진 거는 해물 덮밥에 넣고.
아.
아, 해물덮밥으로?
파기름 내고.
미쳤다, 진짜.
웍도 잘 쓰고.
붐셰프 잘해.
네, 없으면 안 되네.
야, 이거만 봐도 맛있다.
양념장.
양념장도 이제 레시피 이제 쿡다임 홈페이지에 다 올라갑니다. 다.
따라해봐야겠다. 너무 잘하신다.
대단한 친구야.
자, 소라 들어갑니다. 소라. 소라.
소라.
너무 맛있겠다.
자, 야채 들어갈게요. 오케이.
그렇지. 구수한 된장이 있으면 저기 빨간 게 또 있어야지.
일요일이 요리하는 날이 아니라 월요일이 이제 앞으로.
맞아요. 월요일이 요리하는 날.
월요일엔 내가 요리사.
요리사. 어.
네.
저기 밥 퍼주세요.
네.
밥 퍼주시고. 형, 전분가루 있죠? 전분가루 물에 살짝만 희석시켜주세요.
어, 이건 어떤 효과를?
걸쭉하게.
그렇지. 이제 걸쭉하게.
야, 전문 요리사네. 뭐.
요색분.
네.
준수야. 맛만, 맛, 맛은 봐야 돼.
맛있지? 맛있지?
그 정도야?
우와!
아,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놀란 거야. 잘한다니까요, 봄이.
맛 나왔어요. 오케이, 밥 다 됐죠?
준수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아유, 뭐 표정 봐.
너무 잘해, 양념.
그 정도야?
내가, 세- 내가 생각하는 형은 최고의 요리사야.
아하이. 자, 나옵니다. 나와요.
아유.
오, 오, 우와!
야, 미쳤다 진짜.
직원 씨랑 막 볶았나 보다 또 뭐.
아.
와, 너무 맛있겠다.
넣어버릴까요, 그냥?
볶자. 밥 다 넣어버리자. 아이고, 이게 복불복이에요. 소라가 전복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이야.
살짝 남겨놨었구나.
주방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식이죠.
와, 소라 씹혔어.
근데 또 이게 또 그렇게 맛있다.
저게 저는 사실 직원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돈 주고도 못 먹는 된장이지.
밥도 미쳤네.
와, 밥 미쳤어.
너무 홀가분하고 맛있고 만족스럽고.
Good이다, good.
야, 그래도 소라나 전복 하나하나씩 씹힌다.
그렇게 뭐가
어, 어, 뭐가 계속 씹혀. 없는 살림에.
진짜 아껴서 먹고 싶어요. 첫, 첫 맛을. 야, 나 너무 궁금하다.
돈 주고도 못 먹는.
와.
밥 미쳤어.
난 준수 씨 표정이 너무 좋은 게 되게 감동적인 표정. 약간.
근데 저 느낌 뭔지 알아요? 저거 딱 먹었을 때 전날 하루 다 보상받는.
어.
새콤해.
소라 씹혔어.
아, 이 몇 년간 먹었던 음식 중에 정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몇 년의 데이터 중에 제일 맛있었어.
와, 와.
어, 어디가 어디가? 에? 아. 준수 씨가 좀 대표적인 또 연예계의 또 소식자인데.
아, 그리고 우리가 팀 호흡이 좋았어.
어, 숟가락 속도도 빨라. 흡입 속도가.
아, 너무 맛있어. 여기다 내가 사실 살짝 좀 구멍이.
아, 좋다.
와, 너무 맛있겠다.
다 먹어, 더, 그렇지. 더 먹네.
밥 더 먹어야지.
아, 저기 저도 줄 서 있어요.
너무 많나?
많이들 드시네.
아, 좋아, 좋아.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돼요.
야. 야, 준수 세 그릇째야. 와, 준수야 괜찮아?
진짜 형, 내 인생에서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아니, 뮤지컬 해야 되지 않아?
와, 극찬.
아, 정말이야, 나 이거.
야.
그런 것 같아.
아, 잘 먹었습니다.